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요번 주일날, 저번 주일날 이제 우리 전부 다 개학했죠? 우리 렘넌트들.
네.
새로운 친구들 만나고 새 학기에 새 반, 새 선생님 좋았습니까?
아니요.
<laughs> 자, 현장을 봤습니까? 자, 기도 제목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기도가 필요한 친구들은 우리 아빠 선생님들한테 기도 좀 해주세요 라고 전달해 주세요. 좋은 새 학기가 새 출발되었으니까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 그 그리스도 안에서 뭐든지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어떻게 해라 했습니까? 제목이 딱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입니다. 함께하는 생애. 저번 주에 제목이 뭐였습니까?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교제라고 이야기했어요. 내 속에 우리가 구원받으면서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나와 교제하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한 주간 동안 교제 잘 하셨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생활이 되면 끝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것만 되면 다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일주일 동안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거는 알고 있는데 함께 생활했습니까? 선생님 묻고 싶은 건 그거예요. 함께 생활하는 거하고 조금 내 안에 계신 예수님하고 조금 어감 또 틀려요. 뜻도 조금 틀리고. 그래서 이 내가 생활하는 게 어떻게 해요? 그 이전에 볼 것이 뭐냐면요. 서론에서 그러면 예수님의 공생애를 내가 나의 생활, 내가 앞으로 쭉 살아갈 생활 속에 예수님의 공생애는 어떻게 했는가 잠깐 살펴볼게요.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어떻게 해요? 제자들과 공생애 공적인 생활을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복음서에 잘 나와 있죠. 복음서 하면은 뭘 보고 우리가 사복음서 합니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맞습니까? 저번 주에 선생님이 요한복음에 진실로 진실로 이 말이 너무 많이 나온 데가 찾아봐라고 이야기했어요. 찾아본 친구들 있어요? 그때 선생님한테 미나가 42번을 했는데 틀렸어요. 선생님이 그 주에 가서 요한복음 읽었어요. 안 읽고 진실로 진실로만 찾은 것 같아. 자, 오늘 기회 줍니다. 다시 하세요. 분명히 나한테 <laughs> 받아간 상품이 있어. <laughs> 그래서 자, 첫 번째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누가 썼습니까? 누가 복음이 아니 누가 썼습니까? 마태가 저자예요. 그죠? 마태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데 어떤 모양으로 오셨다고요? 왕으로, 우리의 왕으로 오셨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왕으로 오셔서 주 요점이 뭐냐면 바꿀 것을 이야기했어요. 읽어보면 그 이야기들 너무 많아요. 네가 원하는 복이 뭐냐? 세상 사람들은 돈 많고 부자고 가진 것 많고 잘 사는 게 부자라 했는데 복이라 했는데 그러면 너희도 그렇게 이렇게 복이 그게 복이냐? 그렇게 복음 이야기 안 했죠. 애통한 자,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에 복이 있다고 이야기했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자꾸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것이 복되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바꿀 거 뭐 바꾸라고요? 너희가 하는 기도 잘못됐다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육신의 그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나 이거 해주세요가 아닌 뭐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을 쭉 읽으면 여러분께서 천국 비밀 다 나와 있어요. 13장에 보면. 마태복음을 쭉 읽으면 바꿀 것이 너무 많아요. 네 신앙생활이 어떤 생활, 신앙생활을 네 기준에서 하는 거 잘못됐다. 바꿀 거 계속 나와요. 요즘이 마태복음은 어떻게 해요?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어떻게 해요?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하면서 우리한테 계속 바꿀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다음에 뭐 있습니까? 마가복음.
마가복음은 그럼 누가 저자입니까? 맞아요. 딩동댕 상금 주겠어요. <laughs> 그리고 마가가 저자예요. 마가가 저자인데 예수님을 어떤 시점으로 어떤 관점으로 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마가복음을 다 읽어보면요. 종으로 오셨다 했어요. 종으로 오셔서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다 이야기했어요. 왕으로 오셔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마가복음을 쭉 읽어보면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해요? 세례 요한을 보내서 다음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백성들한테 전부 전파하라고 이야기하면서 뭘 이야기했냐면요. 버릴 것. 너희들 버릴 것을 계속 이야기했어요. 네가 어떻게 해요? 네가 가지고 있는 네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 나 중심적인 생활, 너희가 중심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돈, 명예, 성공, 그죠? 그러면서 종으로 낮은 자리에 이 예수님이 오셔서 전부 다 세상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병든 자를 치유하신 부분이 진짜 많아요. 마가복음 읽어보면. 그래서 바꿀 것, 버릴 것을 이야기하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가복음이요. 누가복음은 누가 저자입니까? 누가. 맞아요. 누가복음은 누가가 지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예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뭘 이야기하냐면요. 찾을 것을 이야기해요. 찾을 것을 이야기하면서 비유로 많이 적어놨어요. 아홉 마리의 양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너 그거 나가서 찾지 않겠느냐. 하나님도 마찬가지다. 어떻게 많은 성도가 있고 많은 렘넌트가 있는데 한 사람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한 사람이 그만 교회에 안 오면 아, 안 오는갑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세상이 좋아서 나가서 방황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면 아버지가 기뻐하지 않겠느냐 이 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드라크마 이야기 많이 들었죠? 드라크마 열 드라크마 크마. 선생님 이렇게 한거 한 꼬이면은 자, 드라크마가 있는데 한 개를 잊어버렸대요. 한 개를 잊어버렸는데 그거를 찾지 않겠느냐. 그래서 밤을 새워서 그거를 찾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서 친구들하고 데리고 와서 너희 잔치를 벌이지 않겠느냐. 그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또 어떤 이야기도 합니까? 한 아버지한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가 계속 누가복음에 나와요. 자기 아버지 한 아버지가 자기 재산을 미리 상속받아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나가니까 너무 좋은 게 많아. 여러분도 그렇죠. 밖에 나가니까 친구도 좋고 와, 세상이 너무 좋아. 거기서 아버지가 준 유산을 탕진해 버리고 다시 돌아오는 거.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뭘 찾으란 말입니까? 그러면 그 안에서 그리스도만이 참 행복인 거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요한복음. 요한복음의 저자는 요한입니다. 요한복음은 뭘 이야기합니까? 이 땅에 오신 누구로 오신 예수님? 왕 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요한은 계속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이 곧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말씀이 자 육신이 되어 온 예수님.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요한복음은 하나님을 계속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뭘 설명하고 있냐면 누릴 것. 누릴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이라고요? 창세전에 계셨던 그리스도 예수님이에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앞으로 재림주로 심판주로 다시 오실 그리스도. 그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복음서를 보면 하나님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면서 여러분이 이 복음서를 사실은 읽어줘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학교 학업도 바쁘지만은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들한테 우리가 생활하여 갈 바를 많이 비유로 설명을 많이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참 많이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함께하는 생활은 구원부터 시작입니다. 구원이 얼마나 귀중한 거냐. 교재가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뭐라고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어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 이야기를 엄청 계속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구원은 거저 얻은 것 같지만은 그런 것이 아니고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1장 보니까 미리 예정하셨다. 너희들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미리 예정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이미 담아주시고 우리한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리는 그냥 복음 받은 것 같고 구원받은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미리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사 하늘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한테 다 주신 것이 구원이에요.
그러면 구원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그런 친구들을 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저 친구 때문에 내가 힘들어요. 이런 친구 있죠? 저 친구만 없으면 우리 반에 없었으면 좋겠어요. 쟤 싫어요. 그리고 어디 가면 쟤는 정말 싫어요. 그 친구들이 왜 싫냐고 선생님 현장에 나와서 그 애가 어떤 이야기 하길래 왜 싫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싫대요. 여러분도 그래요? 싫은 사람은 그냥 싫나 봐요. 그냥 싫대요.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해줬어요. 어떻게? 내 영적 상태가 힘들으면 모든 보는 것들이 어떻게 해요? 다 싫어요. 그러나 내가 영적 상태 하나님 말씀으로 조금이라도 내 마음속에 씨앗이 말씀이 있다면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유목사님이 그 이야기 하셨잖아요. 내 영적 상태는 어떻게 해요? 메시지 힘들지만 메시지 항상 들어라. 그 이야기 아무도 안 들었습니까? <laughs> 메시지 우리 렘넌트들 필요하다. 왜? 내가 영적인 힘이 있어야 세상을 볼 때 어떻게 해요? 이길 수 있는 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학업도 어떻게 해? 내가 너희들한테 도움되는 필독서를 읽을 때 어떻게 해요? 내한테 도움되는 것만 조금씩이라도 읽어라. 책 읽고 있죠? 아, 신비만 <laughs> 읽고 있나 봐요. 그래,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러분이 현장에 나오면 여러 가지 문제 형태들이 여러분한테 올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 여러분이 영적인 상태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영적인 상태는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서 기도수첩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서밋 타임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동행하면 실패 없는 삶이 된댔어요. 실패가 없는 삶이 된다. 아닌데요. 실패하는데요. 이런 말이에요. 그 이유를 먼저, 이유가 뭐냐면요. 실패 없는 삶. 이유가 뭐냐면요. 그리스도는, 자, 성경에 보면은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자신을 표현하는 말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당신을 이런 사람이라고 말할 때 사복음서에는 그런 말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어떻게 이야기했냐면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당신을 표현할 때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보면 어떻게 해요? 내가 앞으로 심판주로 올 거다. 그 이야기도 하셨어요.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내 안에는 나는 아버지가 모든 죄사함을 내한테 모든 권한을 위임했기 때문에 내한테는 내가 어떻게 해요? 죄를 사하는 권세까지 있다. 이야기 하셨어요. 당신은. 그죠? 그리고 어떠냐? 나는 영생, 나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영생을 내가 너희들한테 주려 함이라. 이 말도 나와요. 그리고 나는 너희들 영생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부활을 통해서 너희들한테 영생을 줄 것이다. 이 이야기가 예수님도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은 예수님의 본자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자신도 그렇게 표현했는데 예수님을 본 사람들, 본자들이 있겠죠. 첫 번째 원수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오늘 신앙 고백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근데 사실은 빌라도가 예수님한테 처형하기는 했지만은 어떻게 해요? 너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네, 죄가 없다고 했어요. 빌라도는 사실은 어떻게 해요? 빌라도 역시 죄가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누가 무슨 권한으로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유대인들이. 핏값을 누구한테 돌려라고요? 우리들과 내 후대들한테 돌려라. 이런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왜 그러면 성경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 말이 나올까요? 시대적 역사 흐름이에요. 그냥 그 빌라도 때 예수님이 처형을 당했다. 그런 거예요. 그런 거지 사실은. 그리고 만민 여론이 예수를 죽이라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리고 크게는 보면 하나님의 큰 계획이겠죠. 그래서 원수도 죄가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팔한 누구죠? 가룟 유다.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무죄한 자라고 이야기했어요. 무죄하다. 죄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디 있냐면요. 마태복음 27장 4절에 보면 유다 역시 무죄하다. 아니 예수님이 죄가 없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늘 함께했던 로마 군인들 뭐라고 이야기 고백했습니까? 예수님을 보니까 하나님의 뭐다고요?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본자 또 있죠. 원수들도 봤겠지만 제자들도 봤을 거예요. 늘 따라다니면서 제자들의 고백은 뭐냐? 세례요한 뭐라 했습니까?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그죠? 이런 고백을 했어요. 예수님을 보고. 그리고 어떤 고백을 했을까요? 베드로 역시 어떻게 죄도 없고 어디에 있냐면요. 베드로전서 2장 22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고백이 예수님은 죄도 없다. 그리고 뭐도 없다고요? 거짓도 없다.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바울 역시 죄도 알지 못하는 분이다, 예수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자들 많죠. 제자들 보면서 기사를 일으킬 때 뭐예요? 배를 타고 갈 때 풍랑이 일 때 예수님이 바다야 잠잠해라 하니까 바다도 바람도 순종하는 걸 보고 이 세상의 모든 어떻게 해요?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 자연도 순종하는구나. 모든 생사복 주권자가 누구 손에? 예수님 손에 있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런 고백이 있음에도 예수님을 100% 따르기가 힘들었겠죠. 그죠? 그랬던, 자, 그리고 예수님이, 자, 이러하면서 세 번째는 뭐가 나오냐면요. 자, 인간을 위해서, 자, 예수님이 다 사랑하셨어요. 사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이 사랑이 너무 넘쳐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혈루병 환자도 고치시고 죄 많은 사람도 죄 사함을 주시고. 자, 요 보니까 몇 가지만 볼게요. 자, 어디에요? 다인성, 나인성, 아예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5절 보니까 나인성 과부도 살렸어요. 아들. 그리고 죄 많은 여인들도 어떻게 했다고요? 죄가 사해졌다 가라고 이야기하면서 죄를 사하시는 권한을 주셨어요. 모두 다 어떻게 해요? 현장에서 예수님이 다 다니시는 곳마다 어떤 일을 벌이셨다고요? 정죄하고 꾸짖고 하는 일이 아니라 현장에서는 뭐? 살리는 일을 하셨어요. 여러분도 현장에서 남을 죽이고 비판하고 그리고 독한 말을 내뱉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도 살리는 사람, 우리 렘넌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할 건 뭐냐면요. 자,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이 이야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이 당신을, 예수님이 당신을 표현할 때 내가 곧 하나님인 거를 이야기했어요. 자신이. 그죠? 그리고 제자들이 본 거는 뭐예요? 이 속에서 전부 다 제자들도 본 건 뭐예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여기서도 전부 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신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우리도 계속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삼위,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죠?
처음 듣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하나님이, 자, 성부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세요. 그죠? 내가 말씀을 잡으면 그 말씀 성취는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고 계세요. 그리고 내가 가는 현장마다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뭐 한다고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세요. 나는 여기 있지만 내가 있는 현장에 구원의 역사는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고 계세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왜 성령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내 안에 함께 하셔서. 왜 함께 하세요? 내가 부족한 거 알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 예수님과 동행하는 방법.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는 생활 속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자꾸 배제해 버리면 안 되겠잖아요. 동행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자, 빌립보서 오늘 본문이었어요. 빌립보서 2장 5절에 뭐를 해라고요? 예수님을 마음에 항상 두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마음에 두어야. 여러분한테는 그거밖에 없어요. 뭐를 해라는 게 아니라 마음에 두는 게 어떻게 해요? 내가 예수님 믿지 않고 내 마음속에 말씀이 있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두는 거. 두 번째는 빌립보서 2장. 자, 오늘 빌립보서 볼게요. 빌립보서 2장 펼치보세요. 자, 8절 말씀. 8절 말씀은 뭐라고 적어놨습니까? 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서 겸손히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십자가 낮아지는 모든 사람의 자, 이 마음이 필요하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요. 오늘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자 2장 9절에서 11절까지는 그래서 하나님이 지극히 높은 높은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우리한테 주셨어요. 어떤 이름? 예수 그리스도. 왜요? 어디를 가든지 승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데 어떤 일을 자, 안 될 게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결론은요.
예수님의 공생애가 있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서 보여주실 본을 이미 우리한테 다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생활이 사실은 의식적으로 좀 우리 렘넌트들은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생애 이후에 사복음서 이후에 뭡니까? 성경 사복음서 이후에 뭐가 있어요? 그 다음 뭐 성경 뭐예요? 사도행전 맞습니까?
네.
<laughs> 자, 공생애 이후에 하나님이 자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다른 힘을 주셨어요. 맞죠? 성령의 바람이 부는 다른 힘. 사도행전에 보면은 성령 충만이 다해요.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일들이 엄청 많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한테 주시는 다른 힘. 세상 사람들은 먹고 힘, 운동 열심히 하고 잘 먹고 보약 먹고 이래가지고 가지는 힘, 육체적인 힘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힘하고는 틀려요. 그죠? 우리가 갖고 있는 힘은 어떤 힘요? 거의 하나님 보좌에서 내리는 힘이에요. 그래서 다 다른 힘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열쇠가 뭔데요? 첫 번째 열쇠가 뭔데요? 그러면 어떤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천국이요.
왜 천국 열쇠 갖고 있어요? 다른 힘을 필요로 할 때 항상 만능 키, 자, 만능. 선생님 발음이 안 좋지. 만능 키가 뭐예요? 열쇠예요. 어떤 열쇠예요? 천국 열쇠. 또요. 열쇠 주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열쇠. 예, 그 예수 그리스도 키가 전부 다 만능 키예요. 그래서 열쇠를 그리스도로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답을 얻는 게 있어요. 답이 딱 나와요. 어떻게 해요? 영적인 타임 서밋 시간을 통해서 답은 393으로 나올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느끼고요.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보좌의 9가지 축복이 있음을 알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전무후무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답이 393이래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남은 거는 여러분 뭐 남았어요? 지금 이제 여러분 끝입니까? 아니잖아요. 계속 여러분이 언약의 여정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도중에 뭐가 생깁니까? 문제, 사건, 고민, 갈등, 여러 가지 벽에 벅 하고 부딪혀요. 그렇죠? 벽에 부딪힐 때마다 필요한 것이 뭘까요? 여러분한테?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만이 여러분을 그래서 복음으로 적용하는 이 힘이 필요해요. 영적 타임 조금이라도 그런 시간이 없다면 이 믿음이 흔들흔들 흔들 하겠죠. 그런데 잠깐이라도 여러분이 5분이라도 그런 타임이 있으면 괜찮아요. 여러분은 여정을 간대요. 어떤 사람이 선생님도 들은 이야기인데요. 여러분한테 자, 성공. 소야, 성공과 세상에는 실패가 있지. 그치? 맞아요? 아는 것 같아. 자, 성공과 실패가 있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맞아요. 우리한테는 성공만 있어요. 무슨 이야기지? 성공만 있어요. 우리한테는. 왜? 하나님은 우리한테 성공만 주신다고 약속했어요. 모든 복을 다 주신다고 성공. 우리의 종착점은 어떻게 보면 서밋 되잖아요. 성공이 서밋이잖아요. 모든 사람을 살리는 서밋입니다. 진짜 어떻게 해요? 그거를 구체화시키면 영적 서밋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은 실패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성공만 있댔습니다. 여러분한테는 뭐가 있다? 그 다음에 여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과정이라죠. 가는 과정. 여러분이 이 가는 과정 속에 지금 여정 가잖아요. 성공으로 가는 여정 속에 그 속에 실패라는 여정이 과정이 있고요. 시험이라는 과정이 있고 어렵고 울고 난리지기고 온갖 일이 다 일어나는 일들이 있어요. 그 과정이 있을 뿐이지 그 과정을 통과해서 어디로 간다고요? 성공으로 가는 거예요. 실패는 과정이지 성공으로 가는 길이 과정이 여정입니다. 그래서 실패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한테 있는 것은 성공이라는 거 믿으십니까? 희주야, 성공만 있어? <laughs> 아니래요. <laughs> 자, 한 주간 동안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생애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새학기 시작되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생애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으로 주님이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